네, 안녕하세요. 여빙입니다. 이제 빼빼로데이가 좀 한참 지났는데 그때 예전에 찍었다가 영상이 다 날라가가지고 다시 한번 찍게 됐어요. 이게 있었는데 없었어요. 네. 이제 빼빼로 요 왼쪽부터 기본이고, 이제 크런키 있고, 이제 여기는 이제 화이트 쿠키, 이게 화이트 쿠키고, 이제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이제 아몬드 있고, 이제 누드 초코필드라고 적혀 있네요. 네, 먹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영상을 좀 최근에 좀 자주 못 올려가지고 다시 한번 미안하다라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네, 팬도 뭐 많은 건 아니지만, 네. 먼저 기본부터 먹어볼게요. 하나씩 먹어보고. 아 맞아. 그리고 우유도 들고 왔어요. 우유는 이제 집에 있는 거 조금 남은 거 이렇게 가져왔고, 이제 기본 빼빼로 두 개 먹어볼게요. 두 개 먼저. 역시 근본입니다. 근본. 자, 크런키. 그리고 머리가 좀 떡져 보일 수도 있는데 이제 wet 스타일 오일을 발랐는데 이게 좀 떡지더라고요. 그래서 머리 안 감은 거 아닙니다. 네. 이거 되게 의외다. 화이트는 전부 다 초코입니다. 초코. 누드 빼빼로는 맛있으니까 두 개를 먹어볼게요. 두 개. 그리고 빼빼로데이 때 빼빼로 좀 받으셨나요? 저는 그날이 무슨 요일이었지? 토요일 집에 있었을 겁니다. 그래서 아무한테도 받지 못했어요. 그래서 이거 먹을 뻔했어요. 이거 습관적으로. 이제 한 줄 다 돌았으니까 우유 한번 마시고, 우유는 미키마우스. 기본 또 한번 먹어볼게요. 기본 빼고 이제 뭐 여드름 박힌 빼빼로 3개 한번 먹어볼게요. 살짝 이렇게 토크 형식으로 먹방 이런 거 하는데 하면 좀 불편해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서 그냥 조용히 밥만 먹을까요? 이렇게? 아, 이렇게는 아니지. 그래서 불편하신 거 있으면 이렇게 진짜 적어주셔야 돼요. 좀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누드가 제일 나아요. 이게 좀 루즈해질 수도 있는데, 근데 소리 요즘 어떤가요? 이렇게 한번 들어보시면 제가 마이크도 있잖아요. 좋은 생각 났다. 이걸 이제 안 되는구나. 멍청한 생각을 했습니다. 멍청한 생각. 이제 <clears throat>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기다리시던 5개 한 번에 먹기 챌린지예요, 챌린지. 해서 빼빼로 되게 맛있다 진짜.
크런치예요, 크런치. 이렇게 두 개 먹어볼게요. 이제 한 개씩 남았어요. 한 개씩. 한 개씩은 여러분들 택배로 보내드릴까요? 이제 샘플용으로 맛보시라고. 라스트. 진짜 많이 먹었죠? 아까 가득 차 있었는데. 빼빼로데이가 지났지만 이제 빼빼로 먹방을 한번 해봤고요. 좀 이벤트 형식으로 뭘 좀 하고 싶었어요. 그리고 디저트도 이제 매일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는데 디저트 형식에 좀 막 소리가 괜찮고 좀 먹어달라 하는 게 있으면 적어주시면 이번에도 먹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나중에 봐요.